네, 오랜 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웨비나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첫 번째 세션의 진행 전에 앞서서 저와 세팅을 하나 변경하실 게 있어서 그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처럼 카메라 모니터가 화면을 아마 일부 가리고 있을 겁니다. 이러면 발표하는 그 화면이 내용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발표하는 발표자의 카메라만 볼 수 있게 조금 더 작게 설정을 바꾸겠습니다. 어, 먼저 모니터 그 위쪽 부분에 네 개의 버튼이 나란히 놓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모니터 화면을 클릭하신 채로 어, 편하신 쪽으로 화면의 모서리 쪽 각자 편하신 방향으로 누른 채 이동하시면 발표 화면을 가리지 않고 웨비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마치시면 저희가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화면을 조금 더 작게 만든 다음 발표 자료를 가리지 않게 만들어서 오늘의 내용을 함께 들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됐고 설정을 바꾸셨을 거라 생각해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첫 번째 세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야놀자 비투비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화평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쳐주시는 걸로 알고, 저는 아마도 사장님께서 많이 고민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되는 주제, 온라인 마케팅 안 할 수는 없나? 이런 내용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물론 결론은 온라인 마케팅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죠. 하지만 야놀자 직원으로서의 입장이 아니라 최대한 객관적인 내용으로 그 이유를 좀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많은 사장님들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중 어느 곳에 더 집중할지 여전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또 최근 들어서 거의 모든 영역에서 플랫폼이 생겨나면서 시장이 온라인 중심으로 개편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게 온라인이란 곳은 모든 정보가 함께 비교되는 곳이다 보니 출혈 경쟁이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고, 또 플랫폼 내에서 별도의 관리 노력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한 방식인 오프라인 시장에 집중을 하고 온라인은 나중에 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우리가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는 변화라는 단어에 조금 더 집중해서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두려워하고 거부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일생을 변화해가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인 것 같고요. 그건 결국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만드는 기업과 시장에도 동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던 사례는 너무나 많은 사례들이 있지만 저는 워크맨을 사용했던 세대로서 애플과 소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워크맨으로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던 소니라는 회사가 엠피쓰리라는 기기를 빨리 받아들이지 않고 그 영광에 취해서 세계에서 잘 통용되지, 통용되지 않았던 엠디라는 플레이어를 만들었었고, 또 반면에 엠피쓰리라는 것을 빨리 받아들이고 그를 기반으로 스마트폰 시장을 개척한 애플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결국 다른 전자제품은 다 차치하고서라도 이 두 회사의 휴대폰 사업만큼은 아주 극과 극으로 나눠지게 되었, 되었다는 것을 아마 다 아실 텐데요. 그래서 이 변화라는 것은 기업에게도 개인에게도 따라야 하는, 따를 수밖에 없는 필수 불가결의 요소이며 그 때문에 항상 늘 고민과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그렇다면 이제 숙박시장에서의 온라인 트렌드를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데이터는 컨슈머 인사이트라고 하는 국내 소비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관에서 실시한 여행 행태 및 계획 조사의 결과입니다. 이 조사, 이 조사는 일주일 단위로 이루어지는 여행 행태와 계획에 대해서 약 오 개년도에 걸쳐서 시, 시행한 장기 조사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여행을 한 소비 데이터가 어떤 방법으로 예약되었는지를 조사한 내용을 보시면, 사실 이천십칠 년에도 모바일 인터넷과 피씨 인터넷의 예약 비중은 육십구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의 데이터를 보시면 그 비중은 더욱더 증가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숙박 예약 중 약 팔십오 퍼센트의 예약이 모바일과 피씨를 통한 온라인을 통한 예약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 예약 비중이 상당할 것이라는 예상은 아마 하셨겠지만 그 실제 비중이 생각보다 더 높다고 생각되지 않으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또한 그 숙소 예약을 할 때 어느 채널을 통해서 예약을 했는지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행 상품 전문 플랫폼은 저희 야놀자 또는 저희 경쟁사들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social commerce나 오픈마켓은 흔히 알고 계시는 티몬, 쿠팡과 같은 온라인 commerce 업체들을 의미합니다. 이 두 카테고리에서 발생된 예약 데이터가 약 오십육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통해 이곳에서 구매 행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소-, social commerce를 포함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야놀자에서 channeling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야놀자가 보유하고 있는 숙박상품 정보를 social commerce에서도 공유를 하고 그 야놀자에서 숙소를 탐색하지 않는 고객도 그 정보가 도달하여 예약이 발생되게끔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장님은 야놀자와만 제휴를 하시더라도 고객이 보는 건 야놀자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social commerce 등에서도 사장님 숙소 정보를 보고 예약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값을 봤을 때 꼭 야놀자가 아니더라도 온라인 예약은 반드시 받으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기왕 온라인을 하실 거라면 그 효과가 좋은 채널을 잘 고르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엔 사장님께서 왜 야놀자를 선택하셔야 하는지 그 이유를 간략히 소개드리고 또 자세한 내용은 제 뒤에 진행해 주실 전문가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놀자는 앱을 다운로드 받은 횟수가 오천칠백만 이상으로서 대한민국 인구보다 더 높은 수의 다운로드가 진행된 플랫폼입니다. 한 사람이 중복 다운로드를 받은 횟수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야놀자를 설치한 고객 수가 상당하다라는 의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 가입자 수 역시 천구백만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많은 수의 고객이 야놀자 이용을 위해서 앱 설치 및 가입을 해서 여행을 할 때마다 필요한 모든 정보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고객이 찾는 이유는 야놀자와 함께하는 제휴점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숙박뿐만 아니라 레저, 맛집 등 여행을 위한 모든 분야에 있는 다양한 제휴점이 약 백팔십만 곳 이상 야놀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휴점이 많다는 것은 사업주 입장에서는 경쟁이 그만큼 치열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고객 입장에서는 그만큼 많은 업체가 있고 여행 정보가 많으니 야놀자에서 탐색하는 것을 기본, 어, 기본 옵션으로 가져간다 이렇게 의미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야놀자와 새롭게 함께 하시는 제휴점은 이렇게 많은 제휴점 중에서 가장 적절하게 야놀자를 활용하는 방법을 찾아서 이용할 줄 아셔야 하는데요. 바로 이 다음 세션을 통해서 그 활용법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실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야놀자 매스 숙박전략팀의 신상현 팀장님께서 야놀자 성공 솔루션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야놀자 매수 숙박 전략팀의 신상현입니다. 저는 이번 세션을 통해 야놀자를 어떻게 이용, 시작하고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숙박업체의 사장님이시라면 대부분 야놀자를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야놀자에 대해 잘 몰라서 또 왠지 비싸고 또 우리 숙소에 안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사장님도 계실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의문스러운 부분을 풀고 어떻게 하면 야놀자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신규 업체 관점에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야놀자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요. 혹시, 혹시 사장님들께서는 야놀자를 써보셨나요? 어, 사장님이 고객이시라면 어느 화면에서 숙소를 예약할까요? 야놀자의 고객들은 원하는 목적에 따라 숙소를 찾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생이라면 보다 저렴한 숙소가 모여있는 페이지에서 예약을 하고, 여행객이라면 사람들이 많이, 가장 많이 예약하는 인기 숙소를 찾고 있습니다. 네, 어, 이에 맞춰 야놀자는 최적화된 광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드리면 야놀자의 광고 상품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뉘는데요. 사장님들께서는 광고비의 예산과 또 상권의 성격에 따라 광고 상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배너형 광고는 지면의 상단에 노출돼서 어, 다른 지면보다 공격적인 마케팅이 가능한 상품이고, 두 번째 기본형 광고는 배너형 광고 아래 노출되는 가성비가 좋은 상품입니다. 세 번째 객실형 상품은 광고비가 부담이시라면 또 부담 없이 사장님께서 보유한 객실만으로 광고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다음 주 단위로 구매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의 검색 광고와 내 주변 광고는 뒤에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야놀자와의 제휴가 처음이시라면 부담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필요할 때만 구매할 수 있는 광고로 작게 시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검색 광고는 사장님께서 구매한 키워드의 검색 결과 상단에 숙소를 노출해서 어, 노출 기회는 물론 또 매출액을 증진시킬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모텔이 강남역에 위치한다면 강남역이라는 키워드를 구매하고 또 강남역을 검색한 고객들에겐 저희 업체가 가장 상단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검색 광고의 가장 큰 장점은 일반 광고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 최상단에 노출돼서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 내 주변 광고는 고객이 위치한 근처나 또 고객의 목적지 주변의 숙소를 탐색했을 때 주도, 지도 기반으로 노출되는 광고 상품입니다. 사장님의 숙소가 역 근처나 또 번화가가 아니어도 주변에 위치한 고객들에게 숙소를 홍보할 수 있고 또 같은 상권의 맛집과 또 여가시설을 이용하는 고객들도 함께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단의 카드 영역에서 우리 숙소가 가장 먼저 노출되기 때문에 높은 구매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상품을 이용해 보신다면 크게 두 가지 기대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워크인이나 전화 예약만으로 운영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고 더 많은 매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야놀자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파트너 센터를 통해 숙소 운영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계표와 또 사장님의 경험으로 의존하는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또 직원의 교육이 쉬워지고 또 업무 처리가 정확해집니다. 이로써 감이 아닌 데이터에 기반한 숙소 운영과 또 경영 전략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야놀자의 상품은 사장님의 편의에 따라 또 비대면과 대면으로 모두 구매가 가능합니다. 상세한 상담과 또 컨설팅을 원하신다면 저희 야놀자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방문하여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린 세션은 여기까지고 다음 세션은 야놀자 모텔 신규영업팀의 조국민 팀장님께서 고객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대전 권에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저를 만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야놀자를 통해 성공을 경험한 제휴점주분들의 성공 사례입니다. 사실 큰 비용을 써서 큰 매출을 내는 건 대표님들께서도 크게 바라시지도 않으실 것 같고, 어, 오히려 그렇게 돈 써서 매출 못 내는 사람이 어딨냐라고 반문을 하실 것 같아서 작은 성공 사례, 즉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은 성공 사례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터미널 상권에 밀집되어 있는 모텔들이 보이실 겁니다. 네, 보기만 해도 굉장히 갑갑하실 것 같은데요. 그 해당 지역은 대전이지만 터미널 상권은 어디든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권에 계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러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경쟁이 너무 심한데 어지간한 비용으로는 광고 효과를 내지 못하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시설 경쟁력이 없는데 싸움이나 될까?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뭐 그냥 오는 손님이나 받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체념하시는 사업자분들이 많으십니다. 네, 해당 지역에서도 이러한 고민을 하시던 사업자분들이 계셨습니다. 네, 저는 이러한 고민에 해결이 가능하다고 자신 있게 yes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표님들께서 또 좋아하실 코멘트긴 한데 이러한 약속을 드렸습니다. 비용 과금 없이 대표님의 업장에 피해가 없도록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렸을까요? 네, 먼저 해당 제휴점의 상권 그리고 유동인구에 대한 분석을 통해 컨설팅을 해드렸습니다. 어, 해, 해당 제휴점 대표님께서는 우리 지역에, 우리 지역은 고령의 손님이 주로 방문하는 상권이야. 또 주로 출장 손님이 많은 것 같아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실제 야놀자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대표님께서는 야놀자 같은 예약 서비스를 한 번도 이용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상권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된다기보다는 어, 업장에서 보는 시, 시야에 갇힐 수밖에 없었던 게 현실이었죠. 네, 결론적으로 데이터 분석을 통한 저의 결론은 번화가 상권의 이십 대 고객을 잡아야겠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매출 개선을 위한 프로젝트 몇 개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첫 번째로 이십 대를 위한 객실 배정이었습니다. 어, 해당 제휴점은 리모델링을 꽤나 예전에 진행을 했었고 리모델링 당시 트렌드였던 포인트 벽지 또는 원색 위주의 포인트 등 화려한 리모델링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요. 사실 이러한 트렌드들은 현재 이십 대의 취향이 아니기에 개선책이 필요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야놀자에 노출되는 객실은 되도록 깔끔하고 심플한 객실 위주로 노출을 시키고, 두 번째로 이십 대 예약 손님의 경우 깔끔하고 심플한 객실을 먼저 배정하는 등의 가이드를 전달드렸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십 대를 위한 간단한 이벤트나 서비스를 권유를 드렸었는데요. 그 당시 진행했었던 건 고데기 대여 서비스랑 일회용 렌즈 케이스와 세척액 제공 서비스였습니다. 이러한 상권의 주된 고객층을 향한 개선책을 적용을 시켰더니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광고비를 일 원도 지출하지 않고 월 매출 오백칠십만 원가량 발생을 시켰습니다. 그 앞서 진행했던 프로젝트들을 단순히 들어보셨을 때는 정말 별다른 내용이 없고 누구나 다 할 수 있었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다만 해당 프로젝트가 야놀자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정확한 상권, 정확한 상권 분석 그리고 정확한 고객층에 대한 분석이 없었다면 이러한 효과는 만들어내지 못했을 겁니다.
네, 다음은 관광지 상권의 성공 사례입니다. 그 오늘 참여하신 분들 중에 관광지 상권에 계신 사업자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해당 성공 사례 역시 준비해 봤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비용을 많이 쓰는 그런 재미없는 성공 사례가 아니라 정말 작은 비용으로 아기자기하게 성공시킨 케이스입니다. 어, 해당 상권, 강릉 지역의 사업자분들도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첫 번째로 관광 상권에서의 특색 있는 광고는 없을까? 두 번째는 성수기에 집중적으로 광고를 이용할 수 있는 수단은 없을까? 그리고 세 번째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저는 아무래도 영업사원 출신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 또 역시나 yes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키워드 광고라는 상품을 제안을 드렸었는데요. 그 키워드 광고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최저 삼만 오천 원부터 시작할 수 있는 합리적인 상품이면서 월 단위 장기 광고 진행 상품이 아니라 필요한 시기에 일 주 단위로 구매가 가능하면서 어, 세 번째로는 예상 노출수 기반으로 가격이 책정되기 때문에 비수기에는 낮은 가격으로 진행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셔라라고 그친 게 아니라 적합한 컨설팅을 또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 제안 내용으로는 첫 번째, 여름 성수기 직전만 해보자. 상권 특성상 미리 예약 비중이 높기에 성수기 진입 전 미리 예약 고객을 확보하자. 네, 두 번째로는 실제 예약을 많이 할 만한 경포대 키워드 위주로 진행을 해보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수기 예약 확보를 위해 성수기 요금 설정을 남들보다 미리 해두자 였습니다. 이에 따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키워드 광고 비용을 십만 오천 원 지출을 하셨고 수입은 이백구만 원 발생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를 봤을 때 대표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 판단에는 꽤 괜찮은 투자 수익률, 투자 수익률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성공 사례입니다. 아무래도 대다수의 사업자분들께서 해결책을 갖지 못하고 계시고 항상 고민하시는 영역인 대실과 관련된 성공 사례인데요. 해당 제휴점의 대표님께서도 대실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어, 경쟁이 너무 심한 상권이다 보니까 광고비 투자도 망설, 망설이셨고 대실을 올리는데 광고로 해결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의구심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비용을 투자하는데 어, 의구심이 있던 대표님이셨습니다. 이러한 대표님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 제안을 또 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이 상권이 대실을 늘릴 수 있는 상권인지에 대해 먼저 파악을 하고, 두 번째로 적절한 상품은 무엇인지를 데이터를 통해 검증을 해보자. 세 번째로는 큰 비용 투자에 부담이 있으시니 일주일간만 파일럿 테스트를 해보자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해결책을 제안을 해드렸더니 대표님께서는 큰 부담, 부담이 없으니 흔쾌히 진행을 해보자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로 상권 분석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해당 상권은 예약 거래액 중 대실 비중이 상당히 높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경우 광고를 통해 대실 예약을 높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 그리고 대실 고객은 다수가 인근 지역의 모텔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피에스 기반의 광고 영역인 내 주변 광고의 사용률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확인 결과 그 상권 제휴점의 칠 퍼센트만 이 광고 영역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경우 해당 광고 영역을 사용하게 되면은 노출 효과는 극대화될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해당 상권은 대실 수요가 풍부하고 해당 상권에서 대실을 늘리기에는 내 주변 광고가 적합하다라고 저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상권 분석만 할 게 아니라 이제 제휴점의 현재 상태 분석도 해보았는데요. 그 아무래도 상권의 먹거리가 풍부해도 제휴점이 받아낼 수 있는 상태가 아니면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휴점의 현재 광고 상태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해당 제휴점은 상권 내 같은 그룹의 경쟁 제휴점 대비 판매가도 높지 않고 소비자가 제휴점의 광고를 누르는 클릭률, 소비자가 구매를 전환하는 확률 역시 경쟁 제휴점 대비 낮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해당 제휴점은 노출만 높여주면 모든 게 해결이, 해결이 되는 제휴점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그 결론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내 주변 광고를 최초 제안드린 것처럼 일주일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모든 성공 사례들이 다 결과들이 좋은데 딱 육만 원 추가 지출하셔서 해당 영역을 통해서만 거래액이 칠십구만 원가량 상승이 되었고요. 그리고 저 거래액의 절반 이상은 대실 고객이 유입된 케이스였습니다. 어, 앞서 소개드렸던 세 가지 성공 사례를 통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야놀자의 영업 컨설턴트들은 단순히 옆집에서 얼마짜리 광고를 사용하시니 대표님도 쓰셔야 한다. 옆집이 가격을 깎았으니 대표님도 가격을 내리셔야 한다라는 단순하고 논리가 없는 컨설팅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상권 분석과 제휴점 분석을 통해 대표님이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컨설턴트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위의 사례들을 들어보시고 대표님들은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야놀자는 컨설팅을 왜 해줄까? 두 번째는 내가 광고를 쓰지 않더라도 나에게도 잘해줄까? 이렇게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런 고민들에 대한 저의 답변은 결국은 저는 yes기는 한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그래도 짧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야놀자는 대표님이 성장과 성공을 경험하셔야 함께 동반, 동반 성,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 모텔 신규 영업팀은 대표님들께서 광고를 진행하지 않으셔도 저희가 잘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팀도 개개인들의 평가와 보상을 받을 텐데 광고를 쓰지 않은 제휴점도 성장과 성공을 경험해야 저희 팀원들 개개인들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야놀자를 찾아주시면 최적의 컨설팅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나 마주하게 되는 영업 담당자분들께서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불만족스러운 경험을 겪게 하였다면 언제든지 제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오늘 준비된 세션은 모두 종료가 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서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Q and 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내드린 것처럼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 아래쪽에 보이는 Q and A 버튼을 눌러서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작성되는 동안 오늘 발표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작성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들으시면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왜 온라인 전환이 필요하고 야놀자와 함께 하셔야 하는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숙박 예약 트렌드를 살펴봤을 때 온라인 비중이 높아짐을 강조드렸죠. 숙박 예약의 팔십오 퍼센트가 온라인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또 오십육 퍼센트는 야놀자와 같은 플랫폼 혹은 social commerce, 오픈 마케팅에서 일어난다라고 정리해드렸습니다. 그중 야놀자는 규모면에서 당연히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있고 그에 맞도록 다양한 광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야놀자와 함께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또 다양한 야놀자의 광고 솔루션은 상권과 고객 유형에 맞춰 운영할 수 있도록 여러 형태가 있다라고 소개를 드렸습니다. 월 단위로 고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배너형, 기본형, 객실형 외에도 일주일 단위로 잠깐씩 또 운영이 가능한 검색 광고, 내 주변 광고라는 상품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적절한 광고 솔루션을 잘 이용하신다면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로는 더 많은 고객과 매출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야놀자와 제휴하시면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파트너 센터 내에서 정확한 데이터 집계를 통해 데이터 기반의 숙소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렸었고요. 마지막 세션으로서 그 숙소 운영은 사장님 혼자서 하시는 게 아니라 야놀자의 전문 영업 담당자들이 함께 컨설팅해드린다라는 내용을 성공 사례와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한 고객 및 상권 분석을 통해 광고비를 추가하지 않고도 오백칠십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다는 사례도 말씀을 드렸고요. 또 적절한 시기에 저렴한 키워드 광고를 집행해서 천구백 퍼센트 이상 투자 수익이 발생한 사례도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중심의 상권 및 제휴점 분석을 통해서 천이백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발생했던 사례까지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야놀자와 함께 하신다면 단순히 제휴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사장님과 야놀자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한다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Q and A는 고객 성공 사례를 풀어서 설명해 주셨던 모텔 신규 영업팀의 조국래 팀장님께서 다시 한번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그 별도로 질문을 남겨주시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평소에 사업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을 미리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로 입점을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면 될까요? 어, 별도로 준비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 필요 서류에 해당하는 영업신고증, 사업자 등록증, 입금받으실 통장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입점 진행 요청 후 입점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나요? 사진 촬영만 빠르게 된다면 정말 빠르게는 이틀, 오래 걸린다면 일주일 정도 기간 소요 이후 야놀자의 송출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의무 사용 기간이나 해지 시 위약금 같은 불이익이 있을까요? 의무, 의무 사용 기간은 단 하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루만 사용하시고 해지하셔도 무방하며 위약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네 번째로 광고를 사용하지 않아도 담당자의 컨설팅을 받을 수 있을까요? 컨설턴트들이 광고 진행 여부와 상관없이 최적의 컨설팅을 해드릴 것을 제가 약속을 드리고요. 혹여나 그렇지 못하다고 하시면 제 연락처로 바로 연락 주셔도 무방합니다. 다섯 번째로 초기 입점 시 우대되는 혜택이 있을까요? 초기 입점 방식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수수료 인하, 광고 구매를 할 수 있는 비즈포인트 제공, 예약 손님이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제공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기 비용이 발생되나요? 광고 상품을 별도로 이용하지 않는다면 별도의 고정 비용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어, 혹시나 이 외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후 공유되는 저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곳이 여러분들, 우리 사장님들께서 야놀자와 함께 하신다면 연락이 닿게 될 모텔 신규 영업팀을 담당하고 계시는 조국래 팀장님의 연락처입니다. 어, 저희 야놀자는 새로 제휴되는 제휴점을 전문적으로 케어해드리기 위해서 신규 영업팀이라는 조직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고요. 이 신규 영업팀과 함께 야놀자와 제휴하시면서 예약을 잘 받는 방법 또는 노출을 잘 시키는 방법 등등에 대한 컨설팅을 충분히 해드리고, 그에 따라서 제휴점의 거래액이 일정 수준 올라오게 되면 그 이후에 또 전문 영업 담당자분들과 함께 그 이후의 운영을 또 같이 운영, 꾸려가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서 제휴점을 케어해드리고 하니, 케어해드리고 있으니 어, 문의 주실 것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야놀자와 손잡으신다면 아마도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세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채팅창을 통해서 설문 유알엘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더 나은 웨비나 진행, 웨비나 진행을 위해서 설문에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웨비나에서 발표된 자료는 배포 가능한 자료에 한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다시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웨비나 중 Q and A를 통해서 문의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 역시 발표 자료와 함께 전달드릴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야놀자에 대한 관심에 늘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정보 많이 얻으시고 조금은 알찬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여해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